안녕하세요. 지혜의 요술램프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가 공유하는 가장 보편적인 지혜, 그리고 그 원조가 바로 논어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 문장입니다. 기소불욕, 물시어인. 번역하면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이 한마디가 서양의 황금률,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의 원형이라고 불릴 만큼 깊고 강력해요. 간단해 보이지만 실천하면 인간관계가 180도 바뀌는 마법 같은 지혜예요. 오늘 이 구절의 진짜 의미를 파보고 왜 우리가 자꾸 내가 싫은 걸 남에게 하는지, 그리고 공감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원문을 보죠. 논어 안연편에 나옵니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인의 실천이다. 공자는 인, 사람다움, 사랑, 공감을 평생 강조했는데 그 실천법을 한 문장으로 압축한 게 바로 이 말이에요. 부정적인 형태로 표현됐다는 점이 중요해요. 이렇게 하라가 아니라 이렇게 하지 말라 라고 한 거예요. 왜냐? 긍정적으로 강요하면 부담이 되지만 부정적으로 금지하면 누구나 바로 실천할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인사이트. 내가 싫은 걸 왜 남에게 할까? 우리는 무심코 또는 의도적으로 내가 절대 당하고 싶지 않은 행동을 남에게 해요. 직장에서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왜 이걸 이렇게 했어? 상식 아니야? 라고 몰아붙일 때 그 상사는 자신에게 누군가 그렇게 말하면 얼마나 기분 나쁠지 잠시도 생각하지 않죠. SNS 댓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익명 뒤에 숨어서 날카로운 비판, 인신공격을 퍼붓는 사람들. 자신의 글이 그렇게 공격받으면 얼마나 상처받을지 상상하지 않아요. 내가 싫은 걸 남에게 한다는 건 결국 공감 능력이 잠시 마비된 상태예요. 두 번째 인사이트. 이 한마디 실천이 관계를 바꾼다. 상상해보세요. 팀 회의에서 누군가 실수했을 때 나도 저런 실수 당해보면 얼마나 창피할까 하고 한 번만 생각해도 말투가 달라져요. 이 부분이 이렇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부드럽게 제안하게 되죠.
연애나 가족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대가 늦게 답장하면 왜 답장이 늦어? 라고 따지기 전에 내가 바빠서 답장 늦으면 상대가 얼마나 불안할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 순간 싸움이 줄고 이해가 늘어요. 세 번째 인사이트. 공감은 세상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이 간단한 원칙을 사회 전체가 실천하면 어떤 세상이 될까요? 비판과 공격이 난무하는 온라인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 직장 내 괴롭힘, 갑질 문화가 줄어들 거예요. 정치인들이 상대를 비난하기 전에 내 가족이 그런 말을 들으면 어떨까 생각한다면 정치도 훨씬 성숙해질 테죠. 공자는 이걸 인의 시작이라고 했어요. 완벽한 사랑이 아니라 최소한 내가 싫은 건 남에게 하지 말자는 모두가 할 수 있는 출발점이라고 본 거예요. 그 출발점이 쌓이면 진짜 공감과 사람다움이 생긴다고요. 현대 심리학에서도 공감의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요. 누군가 아프면 나도 아픈 척하는 뇌세포가 우리의 행동을 조절한다고 해요. 공자는 2500년 전에 이미 그 메커니즘을 꿰뚫고 실천법까지 알려준 셈이에요. 오늘 이 한 문장을 마음에 새겨보세요. 오늘 하루 누군가와 대화하거나 댓글을 달거나 결정을 내릴 때 잠시 멈춰서 물어보세요. 내가 이 말을 들으면, 이 행동을 당하면 기분이 어떨까? 그 한 번의 멈춤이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고 주변을 더 따뜻하게 바꿀 거예요. 지혜의 요술램프였습니다. 내가 싫은 건 남에게 하지 않는 작은 실천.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공감을 응원하는 작은 행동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